저는 코로나 앓는 과정에서 귀 깊숙한 곳이 되게 아프더니 이명이 수개월간 엄청 심하게 오셨대요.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달팽이관 안에 있는 신경을 좀 건드린 것 같은데, 이명증이 오다고 귀가 막, 어, 막 아파. 이, 이거는 약간 청각 과민 증상도 같이 와 계신 것 같은데, 이명증 갖고 계신 분의 거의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이상은 청각 과민 증상을 같이 갖고 계시거든요. 청각 과민증은 뭐냐면 어떤 특정 주파 소리를 들으면 그게 더 확장돼서 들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바질맨님께서는 그 뭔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쪽에 있는 청각 뇌신경을 건드리면서 청각 과민 증상과 동반된 이명 증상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심하시면 치료받아야죠. 피곤하시면 자꾸 이명이 발생해서 그게 너무 내 생활이 불편하다? 그러면 일단 피곤하지 않게 생활 관리를 하시는데, 그래도 자꾸 이게 반복적으로 이명이 자주 오시면 치료를 해야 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